자, 이제 십 번을 보도록 할게요. 십 번에 보시면 although 비록 globalization processes 세계화 과정이 are often 종종 blamed 비난을 받긴 하지만 for language losses 언어 손실에 있어서 비난을 받긴 하지만 in some cases 몇몇 경우에 communities and language activists 지역사회와 언어 활동가들 including linguistic anthropologists 그 언어 인류학자를 포함하는 바로 그 언어 활동가들은 are 그 다음 여기가 빈칸이었어. Using web-based technology 웹 기반의 기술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뭐 하려고요? To save endangered languages 소멸 위기에 처한 언어를 save 구하기 위해서 웹 기반의 기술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이러한 활동가들이나 지역 사회가 그 소멸하는 언어들을 구하기 위해서 웹을 사용하고 있다. 인터넷이, 인터넷을 사용을 하고 있다. 라는 게 핵심인데 한번 볼게요. Bud Lane the Third, 버드 레인 삼 세는요, is one of the last surviving speaker, one of the 복수명사, speaker 뒤에 s 붙었죠. 마지막으로 생존한 언어 사용자들 중에 한 명입니다. Of Slitzedini. 자, Slitzedini라는 언어의 마지막 사용자래요. 자, 근데 그 Slitzedini는 뭐냐면 an indigenous language, 토착 언어라는 거야. In a small community in Oregon, 오레곤 지역의 작은 공동체의 토착 언어인 슬레츠디니라는 언어의 마지막 생존한 언어 사용자라는 겁니다. 슬레츠디니는요, began to decline, 쇠퇴하기 시작했어요. In the mid eighteen fifties, 천팔백오십 년대 mid, mid는 중반이죠. 중반에 쇠퇴하기 시작했습니다. 자, 근데 천팔백오십 년대 중반이 언제냐? When several cultural groups, 몇몇의 문화 집단들이, 자, 근데 어떤 집단들이요? Speaking different language and dialects. 다른 언어들과 그 방언, 방언들을 말을 하던 그 몇몇의 문화 집단들이 were placed, 뭐뭐에 배치되어지다. On the same reservation, 동일한 보호 구역에 배치되어졌었던 바로 천팔백오십 년대 중반에 쇠퇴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뭐 이건 중요한 내용 아니고요. 사 번 to communicate. 자, 의사소통을 하기 위해서 they 그들은요 began speaking on Chinook jargon. 어, Chinook jargon이라는 말을 사용하기 시작을 했대요. 자, 근데 그 말은 that replaced Slitzedini. 그 말이 그 슬레츠디니라는 언어를 대체하기 시작했던 Chinook jargon이라는 말을 사용하기 시작을 했대요. 그러니까 얘네가 서로 말이 안 통하니까 공통으로 말을 사용할 수 있는 Chinook jargon이라는 말을 사용을 했대.
그러면 실레츠 디니를 사용하는 사람들이 점점점 없어지겠지? 왜냐면 치눅 jargon이라는 언어를 사용을 할 테니까. 자, fortunately, 불행히도 this language, 이 언어는요, has been immortalized, 영구 보존이 되어졌습니다. 이거 이런 단어 잘 알아두세요. immortalize, 영구 보존하다, 어, 영생하다 이런 뜻이거든요. On a talking dictionary, 말하는 사전, using Rain's own voice, 그 레인의 그 아까 전에 얘기했던 마지막 생존자 있죠. 그 사람 자신의 목소리를 사용한 바로 말하는 사전에 영구 보존되어졌습니다. This talking dictionary, 이러한 말하는 사전은요, now 현재 contains 포함하고 있어요. fourteen thousand words, 만 사천여 개의 단어를 포함하고 있고요. And with the language on the internet, 그리고 그것이 인터넷상에 올라와 있대요. 자, 인터넷상에 올라와 있대. 그러니까 마지막 언어를 사용하는 사람들의 목소리를 다 녹음을 해가지고 인터넷에 올려놓은 거야. 그러니까 영구 보존됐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지. Young people in the community, 그리고 그 공동체에 있는 어린 사람들은 are beginning to learn, 배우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The language once again, 다시 한번 그 언어를 배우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They even text, 그들은 심지어 문자 메시지도 해요. In Siletz Dene, 그 소멸해가는 언어인 실레츠 디니 언어, 디니어로 문자 메시지까지 하기도 한대. 왜? 인터넷에 영구 보존되어져 있으니까 언제든지 사람들이 배울 수가 있는 거죠. 칠 번 Other community with endangered languages, 소멸 위기에 처한 그러한 언어들을 가지고 있는 다른 공동체들은 are also 또한 embracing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Social media, 소셜 미디어를 받아들이고 있어요. 즉 유튜브라든가 text messaging이나 and website 같은 소셜 미디어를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As 뭐로써요? A vehicle. 여기서 vehicle은 여러분들이 수단이라고 해석을 하셔야 됩니다. For saving their languages. 그들의 언어를 구하기 위한 수단으로서 이러한 소셜 미디어들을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끝에서 답이 나왔잖아. 그들의 언어를 구하기 위한 수단으로서 소셜 미디어인 이렇게 인터넷에 기반을 둔 SNS 같은 걸 사용을 하고 있다. 그러면 위에 답을 찾기가 너무 쉽죠. 위에 답이 뭐였어요? 자, 이러한 지역사회와 언어 활동가들이 그 소멸 위기에 처한 언어를 구하기 위해서 웹 기반의 기술을 사용하고 있다. 똑같은 내용이잖아. 육 번, 칠 번이랑. 그죠? 그래서 답이 어, 요게 되는 겁니다. Using web-based technology to save endangered languages. 요게 답이 되는 거죠. 음, 그렇게 어렵지 않았었죠? 자, 뒤에 답을 보시면요. 답이 이제 삼 번이죠. Using web-based technology to save endangered language. 멸종 위기에 처한 언어를 구하기 위해서 웹 기반의 기술들을 사용하고 있다. 음, 그 얘기가 요 끝에 부분에 똑같이 나오고요. 똑같이 나오니까.
오케이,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답은 삼 번입니다. 그리고 문법적으로 볼 거는 딱히 없었고요. 단어 같은 거 잘 정리하시고 내용 잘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문법적으로 그렇게 딱히 어려운 건 없었어요. 여기 immortalized 이런 단어 좀 잘 알아두시고 그 다음에 reservation 이런 거 보호구역이라고 해석할 수 있다라는 거 요거, 그다음 decline 쇠퇴하다. 그 다음에 뭐 indigenous, indigenous 토착, 요것도 중요한 단어죠. indigenous 이런 거 꼭 알고 계셔야 되고요. 음. 그 다음에 embracing 받아들이다, 이것도 좀 잘 알고 계셔야 되고.